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사일 목요일입니다. 삶의 현장에서 우리가 함께 나눌 오늘 하루 말씀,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일 절 사십이 절입니다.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에 신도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아멘. 오늘은 사도행전 열두 번째 시간 백이십 명과 삼천 명입니다. 오순절날 성령이 임하시고 베드로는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라 하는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 설교를 듣고 도전을 받아서 삼천 명이 세례를 받아요. 어떤 식으로 세례를 받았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삼천을 전부 다 데리고 가서 요단강까지 가서 물에 담그는 침례를 한 건지 아니면 예루살렘 안에 간이 세례 장소를 만들어서 행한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삼천 명의 세례식이 있었고 이 세례식은 엄청난 장관을 이루었을 거예요. 그들 모두가 한결같이 세례를 받은 이유는 회개하여 죄사함을 받아 성령을 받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리하여 예루살렘 교회는 백이십 명의 다락방 멤버와 새롭게 세례받은 삼천 명의 초신자가 모여 삼천백이십 명으로 구성된 대형 교회로 시작을 했습니다. 신약시대 최초 교회의 설립은 처음부터 이렇게 대형 교회로 시작된 기적적인 역사였죠. 여기서 한 가지 궁금한 점이 생기는데, 일단 다락방 백이십 명은 확실히 성령을 받고 성령 충만을 받은 사람들인 게 맞습니다. 다락방 모임에서는 성령의 확실한 증거가 있었잖아요. 급하고 강한 바람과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현상, 그리고 배운 적도 없는 외국어를 술술 말하는 특별한 방언이 있었죠. 시청각적인 증거가 있었습니다. 본장에서는 성령이 임하셨다, 성령 충만 받았다, 확정된 진술이 있었죠. 하지만 삼천 명은 어떻습니까? 이들이 백 퍼센트 모두 다 성령 받은 사람들일까요? 그들이 회개하고 죄 용서받아 성령 받고 싶은 열망이 있어서 세례받은 건 맞습니다만 백이십 명의 멤버들처럼 급하고 강한 바람, 불의 혀가 갈라지고 외국어 방언을 하거나 하는 건 없었습니다. 그렇다고 본문 구절에 보니까 삼천이 모두 성령을 받았다, 이런 확정된 진술도 없어요. 삼천 명 모두 세례를 받았지만 세례식이 곧 백 퍼센트 성령의 증거라고 보긴 어려운 거예요. 지금도 세례는 교회에서 하고 있습니다만 생각해보세요. 세례식에 참석한 모두가 다 구원받고 성령 받았다 확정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도 낙관적인 것은 이 삼천 명은 아마도 상당히 높은 퍼센트로 진짜 성령을 받았을 것 같아요. 기독교 역사를 통틀어서 수많은 대형 전도 집회 중에서 불신자가 회심하여 성령 받은 비율이 압도적으로 높았을 것입니다. 그래도 결국은 불확정 요소가 있는 거죠. 성령의 선물 받고 싶은 열망 때문에 세례까지 받았지만 아직 그 바람을 이루지 못한 채 예루살렘 교회 다니기 시작한 사람들도 있을 것 같고, 어쩌면 세례 받았으니 성령 받았다고 자신하는 사람 중에 한두 명이라도 본인 착각인 가능성도 있을 수 있는 거죠. 저는 이런 불확정 요소를 안고 모이는 교회가 자연스러운 지역교회의 모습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백이십 명의 진짜 성령의 증거가 확실한 성령 충만한 사람도 있고, 성령 받으려고 교회에 가입한 삼천 명의 사람이 있고, 그 가운데서 그 열망을 따라 성령을 받았거나 아직 성령 받지 못했거나 또는 본인이 성령 받은 걸로 착각하면서 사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지역교회는 이러한 사람들이 모여 뒤섞여서 성령의 사람들의 가르침을 받아 성령을 배우고 회개하는 삶을 흉내내고 성령을 따라가려고 애쓰면서 진짜 성령으로 거듭나는 중생의 현장이기도 하는 거죠. 밖에서 예수 믿고 성령 받아 교회 안으로 들어오는 것만이 성령의 역사가 아니라 성령 없는 사람이 교회 안에 들어와서 예수 믿고 성령을 받는 성령의 역사도 있다. 그러니 교회 다니는데 성령 받지 못했다고 위축되고 낙심하거나 그러지 마시고 열심히 성령의 열망을 가지고 성령을 배우고 사모하시길 바랍니다. 사십이 절 말씀, 삼천 명이 오로지 힘썼던 일이 보니까 사도의 가르침을 받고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기도에 힘썼죠. 이것은 성령 충만 받은 사람들의 신앙생활인 것도 있지만 성령 충만 받고 싶은 사람들의 가이드라인이기도 하는 거죠. 과거의 삶에서 돌이키는 회개에 힘쓰고 성령 충만한 기도회와 예배, 모임 만남을 부지런히 나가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여러분의 삶이 성령에 맞춰지는 삶이 되면 성령의 임재가 즉각적으로 이루어지던 가랑비에 옷 젖듯 어느새 아, 성령이 나와 함께 하셨구나 자연스럽게 느끼게 되든 여러분 안에 성령님이 분명히 계심을 확신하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할게요. 주님, 교회 안에 성령의 확신이 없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영적으로 위축되지 않게 하소서. 성령의 열망이 일어나게 하소서. 성령 충만한 예배와 기도, 교회 모임에서 성령을 배우고 성령을 따라가게 하소서. 그렇게 성령을 사모하는 사람들 마음 마음마다 성령이여 그들 마음에 성령의 확신을 물붓듯이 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